자, 오늘은 교동에 있는 낙원순두부에 왔습니다. 낙원순두부. 원래는 노보텔 뒤쪽에 있었는데 어, 이쪽으로 옮겼네요. 이 층입니다. 이 층. 뭐, 하기사 저쪽도 이 층이었네요. 어쨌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바로. 시간은 이렇습니다. 어, 일단 점심시간이 지나서 손님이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아, 다행이다. 자, 자, 메뉴는 이렇습니다. 음. 형, 순두부찌개밖에 없다.
그렇죠.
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역시 순두부엔 계란이 들어가야지. 좋아, 좋아. 그치. 반찬은 여전한 여섯 가지가 딱 나오네요. 어, 이거, 이거, 이거 맛있잖아. 나 이게 옛날부터 맛있었대. 어, 오뎅하고. 아, 좋아, 좋아. 순두부찌개, 해물 순두부찌개. 감사합니다. 예. 드디어 나왔습니다. 해물 순두부찌개. 아, 딱 좋다. 이 느낌. 딱 좋아. 어우, 어, 이렇습니다. 밝게, 밝게. 어. 순두부랑 해물. 어, 계란 넣어야 된다. 참. 왕이 계란 까도. 어, 까, 쭉 까도. 넣어봐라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야, 좋습니다. 또 순두부엔 계란이 들어가야 되죠. 풀어주기, 풀어주기. 야, 안 푸는 사람도 있던데. 저는 푸-, 풉니다. 아, 걸쭉한 느낌. 좋다. 자, 순두부찌개에 밥을 살짝 적셔서 먹으면 됩니다. 오, 좋아. 오, 다들 잘 먹네. 좋네. 아, 나 이거 걸쭉하게 좋다, 진짜. 아우, 좋네. 해물 많이 들었다. 생각보다. 아, 새우 패스. <laughs> 안 먹. 새우 패스. 어, 새우 두 마리 넣어주네, 이제. 게, 게, 게. 게 줍니다. 게. 게도 들어갑니다. 게는 살 좀 빼먹어야겠다. 아우, 맛있다. 진짜 맛있습니다, 이게.
이번엔 밥을 말아봅니다. 아, 이거 뻑뻑할 것 같은데 너무. 아, 뭐, 말았어요. 어쩔 수가 없다. 아, 그래도 여전히 진하고 맛있네, 국물이. 아유, 진짜 와볼만 합니다. 해장으로도 좋고 그냥 밥 먹으러 와도 좋고. 술은 안 팔지? 술, 술은 모르겠다. 맞지? 있나? 있는데? 어, 있고. 술도 팝니다. 이거 해장 겸 바로 <laughs> 어, 다 가능하다. 아, 반찬도 괜찮고 괜찮습니다, 진짜. 아, 다들 잘 먹고 있네요.
제육볶음하고.
자, 깔끔하게 싹 비웠습니다. 아, 잘 먹었다. 야, 추운데 또 뜨뜻한 거 들어가니 진짜 좋네. 아, 깔끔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